실카TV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24, 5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렉스턴스포츠 2.2 4WD입니다. 요즘 시세와 또 추천 매물을 몇 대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시세와 추천 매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018년식부터 2019년, 20년까지 이제 차량입니다. 렉스턴스포츠 2.2 사륜구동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세와 추천 매물입니다. 가격은요, 1690만원 차량부터 있습니다. 1690만원 차량부터 그 이상 차량인데요. 먼저 시세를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사륜구동 이제 시세인데요. 쌍용 렉스턴, 자, 렉스턴스포츠 2018년에서 2020년까지 차량입니다. 자, 2륜구동, 4륜구동만 안내를 해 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152대가 검색이 됐는데요. 수원단지에 152대가 검색이 됐는데요. 지금 1690만원부터 최저 가격이 1690만원, 요건 수동입니다. 수동. 1690만원 수동도 있고요. 자, 이제 간혹가다 수동이 있죠. 여기도 수동이 있네요. 74,000km 1780만원짜리 수동. 그 다음에 오토 19만 km 1730, 13만 km 1749만원, 그 다음에 17만 km 1750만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토 13만 km 1790만원, 그 다음에 1800만원 15만 km, 쭉 있고요. 1800만원대 쭉 있고요. 그 다음에 1900만원대 58,000km 1930만원 차량 있습니다. 이건 이륜이네요. 이륜. 잠깐만요. 4륜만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92,000km 1899만원, 그 다음에 1900만원대 이렇게 쭉 있고요. 43,000km 1969만원. 자, 또 뭐 8만 킬로대 10만 킬로 이하 차량이죠. 2천만원 넘어갑니다. 2천만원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2100만원대, 자, 이렇게 쭉 있습니다. 2018년, 자, 19년식 2199만원, 66,000km 차량 흰색입니다. 쭉 있고요. 52,000km 2230만원. 자, 빨간색 렉스턴스포츠 2.2 사륜 프레스티지. 자, 이게 조금 가격이 싼 차를 사시려고 그러면 이제 키로수 좋고 가격이 싼 차는 이 빨간 차, 자주색 차들은 자, 많이 찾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 뚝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57,000km 2250만원, 검정색 57,000km 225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2018년 5만 킬로 2250만원, 그 다음에 2200만원대 차량 쭉 있고요. 그 다음에 2300, 2400만원대 차량입니다. 3만 킬로, 5만 킬로, 4만 킬로 뭐 이렇게 쭉 있죠. 자, 이렇게 있습니다. 2019년식. 자, 이제 2020년식으로 가니까 2500만원대가 되네요. 2500만원대. 자, 2020년식. 자, 19년식도 키로수 아주 짧은 거 2500만원. 2018년식도 4만 킬로 2540만원. 노블레스급 렉스턴. 자, 자, 2020년 2550만원. 이렇게 2500만원대 차량이고요. 2600만원대 2만 킬로, 3만 킬로. 자, 2600만원대 차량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자, 최고가의 차량은요, 3299만원, 3200만원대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연식이 2021년, 2020년, 뭐 19년 이렇게 연식이 이제 좋아서 가격이 좀 셉니다. 이렇게. 자, 시세를 쭉 안내해 드렸는데요. 다는 못 안내해 드렸고요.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이제 렉스턴스포츠, 자, 수동 1212만 9천 킬로 1690만원 차량 한 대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또 오토 차량 13만 킬로 오토 차량 요거 하나 또 보겠습니다. 차량 하나 더 보고요. 이 차량이었죠. 요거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9만 킬로 요거 키로수 짧은 거 하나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키로수가 짧은데요. 92,000 킬로 13만 킬로인데 13만 킬로가 더 비싸지요. 1960만원. 자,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자, 6만 킬로 차량 하나 또 보겠습니다. 요거 하나 볼까요? 요거 8만 킬로짜리 차량을 하나 또 보겠습니다. 2050만원 차량이네요. 자, 고객님들이요, 이제 뭐 차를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요. 이제 시세를 이제 감을 잡으시고요. 이제 전화를 주십시오. 전화 무조건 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한테 맞는 차를 저희들이 다 각자 틀립니다. 기준이 틀리기 때문에요. 사시는 분이 어떤 분은 키로수가 짧아야 이제 짧고 무사고 차만 찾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은 사고가 좀 났어도 가격만 싸면 이제 됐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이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가성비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은 또 그렇게 이제 찾으시고 그러기 때문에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자, 1690만원 수동입니다. 수동입니다. 자, 차는 아주 늘씬하고 멋져요. 렉스턴스포츠 사륜구동 와일드 12만 9천 킬로인데요. 1690에 판매합니다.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자, 이거는 수동 차량입니다. 수동도 괜찮으시다 그러면 뭐 가격 싸니까요. 자, 이렇게 수동입니다. 성능표 보겠습니다. 2019년 2월, 19년 2월입니다. 19년. 자, 19년 2월인데요. 12만 9천 킬로, 사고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는 아주 A급입니다. 예, 수동이라서 그렇죠. 1690만원. 다음 차량입니다. 이건 1790만원입니다. 2.2 4륜구동 어드벤처 13만 9천 킬로 오토입니다. 이것은 오토 차량. 자, 이거는 이제 하드탑이 안 되어 있고요. 적재함 그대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이고요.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13만 9천 킬로입니다. 자, 오토매틱이고요. 사륜구동. 이렇게 이제 뭐 짐을 싣고 다니실 분들은 이 차 하시면 됩니다. 자, 하드탑이 또 짐 실는 데는 불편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부피가 좀 큰 걸 실는 데든지 그럴 땐 제한적이기 때문에요. 자, 하이패스 룸밀러 돼 있고, 블랙박스 달려 있고, 자, 버튼 시동 켜고요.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후방 모니터, 내비게이션, 자, 핸들 리모컨 돼 있고요. 자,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자, 앞좌석이고요. 자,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39,000km고요. 자, 연식은 2018년식입니다. 아까 수동은 2019년식이었죠. 자, 사고 유무인데요. 사고 유무는 자, 이렇게 문짝 하나, 휀다 하나, 데미지는 있습니다. 문짝 하나, 휀다 하나 있고요. 나머지 자, 이제 뭐 내용은 이제 엔진 미션 대우는 아주 양호합니다. 이렇게 점검을 받았고요. 1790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다음 차량 보여드립니다. 이건 2050만원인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 2019년 82,000km입니다. 자, 자, 어차피 뭐 연식이 좋다고 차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예, 뭐 차가 좋아야 좋은 거죠. 요거는 완탑이에요. 완탑, 하드탑, 뒤에 완탑 쓰여져 있고요. 이렇게. 자, 쌍용 렉스턴 스포츠 2.2 사륜구동 어드벤처. 이렇게 82,000km. 주행거리가 짧죠. 자, 뭐 중고차는 이렇게 다양합니다. 다양하기 때문에 전화를 주시면 이제 고객님한테 맞는 차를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자, 지금 소개하는 차들이요, 이제 다 나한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연락을 주시면 무조건 연락 주십시오. 차를 살 때 무조건 전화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에게 이제 딱 맞는 차를 보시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예. 유튜브 영상 이제 백날 아무리 봐봐도 이제 유튜브만 보고는 차를 살 수가 사실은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또 상담을 제일 빠른 것은 전화 상담을 통해서 상담 후에 차종을 결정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 그리고 쉽고 빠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같이 저희 수원 매매단지에는 렉스턴 스포츠가 135대, 사륜구동만 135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차를 못 사신다. 그럼 못 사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자, 렉스턴 스포츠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은 이제 무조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24, 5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